평생 그냥 학생으로 있고 싶다고 생각한다. 그 이후의 대부분은 내게 극혜가 있었기 때문이다. 힘들고 아프고 상처나는 일 많아도 그 모두를 상쇄할 만큼의 큰 기쁨과 즐거움 그리고 커다란 사랑 하나를 이 마음속에 새기게 해준 이 소중한 존재에게 그리움 더한 감사를 표한다. 이렇게 소중한 극회를 이루는 당신들이 없이는 아무 아름다움도 없기에 소중한 극회인들 내또 하나의 가족에게 그렇게 표한다. 내게도 그랬던 것처럼 이곳이 당신에게도 꿈의 공간이 되기를. 뜨거운 가슴으로 시작. 46기, I will always remember the day you kiss my lips light as a feather and it went just like this and always never been better than the summer of two thousand and two. Why we were only Just like we are in the present drinking from plastic cups singing love is forever and never. Well, I guess that was true. <laughs> <laughs> 국민 casts 참 s h 조명을, 루나을둘하하잘하하하나조명나둘 잘하자 하나조명나둘 잘하자 루나무, 루나무, 루나 아. 루나무, 루 지금 <목 Kosic> 어, 아 아, 와. 나 <laughs> 문단 네. 연출을 따라주셔서 네. 감사합니다. 그렇죠. 문단 연출하고 네. 왜해 네. 문단 연출을 따라주셔서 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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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가서 앞에 서 이제 여러분들의 끼를 마음껏 분출하시고 네. 실해도 좋으니까 당황하지 말고 다음도 하면 됩니다. 밀어 보이고 네, 갑시다. 네. 자, 자, 갑시다. 시작. 아, 잘 조심해, 잘 머리 렇게 그렇게 그렇게 자.